한두 명의 선수가 잘한다고 팀 성적이 좋을 수는 없다. 강팀이 되려면 선수단 전체가 상향 평준화돼야 한다. 그런 의미에서 뎁스는 아주 중요하다. 현 시점에서 롯데자이언츠는 뎁스 자원이 풍부한 편이다. 하지만 자원이 풍부한 것과 달리 뎁스가 탄탄하다고 표현할 수는 없다. 각 포지션마다 주전과 백업의 경계가 모호하기 때문이다. 게다가 매 경기마다 타순도 바뀐다. 이렇듯 잦은 타순 변경과 포지션 변경은 선수들의 루틴과 컨디션에 좋지 않으며 당연히 팀 성적에도 좋지 않다. 그래서 포지션별 교통정리가 필요한 시점이다. 하지만 두각을 나타내는 선수가 많지 않다. 이쯤에서 이 군에 육성 중인 선수들이 궁금해진다. 이에 주목할 만한 선수 삼 인방을 알아볼까 한다. 위 기준만 놓고 보면 신윤후와 김민수, 손성빈 정도로 압축할 수 있다. 특히 이 세 명은 올해 이 군에서 삼 할, 오피에스 영 점 구 이상을 기록했다. 한 명씩 자세히 알아보겠다. 신윤후는 다섯 시즌 동안 통산 이백육십삼 경기 출전하여 삼 할 구 리 십삼 홈런 오피에스 영 점 팔일이를 기록했다. 특히 올해는 삼 할 칠 푼에 가까운 타율과 오피에스 영 점 구사일을 기록했다. 빠른 발이 강점이라 일 군에서는 주로 대주자로 많이 기용된다. 이십일 년에는 좌투수 상대로 무려 사 할대의 타율을 기록했으나 우투수에게 약한 모습을 보였다. 또한 올해 이 군 성적이 큰 폭으로 상승한 것과 달리 일 군 성적은 큰 폭으로 하락했다. 스물일곱 타석 중 고작 일 안타에 그쳤다. 이 군에서는 투수를 두들겨 패지만 일 군에 올라오면 얻어맞기만 하는 격이다. 김민수는 전역 후 이 군에서 네 시즌 동안 타율 삼 할 이상, 오피에스 영 점 구 이상 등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사실상 이 군에 있기 아까운 인재다. 게다가 내야 모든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다. 그러나 일 군만 가면 공수에서 나쁜 모습을 보였다. 최근 삼 년간 가장 나쁜 성적을 기록했으며 고승민과 이학주, 박승욱 등이 일 군에서 맹활약하고 있어 좀처럼 출전 기회를 받지 못하고 있다. 한때는 다른 팀에서 트레이드 문의가 가장 많았다고 한다. 그러나 지금은 트레이드 대상이 될 위기에 처했다. 사실상 내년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해야 한다. 손성빈은 셋 중에서 가장 젊고 제일 기대되는 선수다. 상무에 입단하면서 백팔십 도 변신했고 올해는 이 군에서 삼 할 삼 푼 삼 리 오피에스 영 점 구일을 기록한다. 일 군에서도 사십오 경기 출장하여 이 할 육 푼대의 타율과 오피에스 영 점 육이사 등 준수한 타격 성적을 나타냈다. 인상적인 건 득타율이 오 할이라는 점이다. 수비에서도 강한 어깨를 기반으로 도루 저지 능력이 어마어마하다. 팝타임은 일 점 팔 초대, 송구 속도는 백삼십 킬로미터대를 자랑한다. 이는 엠엘비 기준 리그 평균 이상에 속한다. 다만 포구 능력이 불안정하여 이른바 덮밥 포구 때문에 스트라이크를 볼로 만드는 경우가 많았다. 이는 개선해야 할 문제이나 로봇 심판이 도입된다면 단점이 상쇄될 것이다.
여기까지 주목할 만한 삼 인방을 알아보았다. 당장 내년에 가치를 증명해야 하는 선수도 있을 것이고 조금 더 기회를 주며 지켜봐야 할 선수도 있다. 한 가지 확실한 건 롯데의 미래를 위해 꼭 터져야만 하는 선수들이다. 앞으로 더 좋은 모습 보여주길 기대하며 영상 마친다.